오구 나와. 이제 티비 봐.
제가 티비에 나오나요? 전 출연한 적 없는데요?
너 나온다고 티비에.
제가요? 제가 왜 티비에 나오죠?
친구 나오네, 친구.
친구요? 전 친구 없는데요? 엄마한테 혼났어요. 얌전히 있으래요. 먹을 거 없나요?
오구야, 이제 너가 나올 거야.
제가요? 제가 티비 나오나요? 어디 어디? 리트리버 오구의 다이어트 도전기?
짜잔 짜잔.
엄마! 나 다이어트 하나요?
리트리버 오구의 다이어트 도전기래. 나온다, 오구야. 티비 봐, 티비 보라고.
지금 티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쩐지 밥을 안 주더라니.
티비 봐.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나는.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다니. 이건 아주 크나큰 충격이야. 충격을 이겨내기 위해선 간식을 먹어야겠어. 나도 배고픔의 통증. 전 간식으로 주세요. 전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건가요?
오구야, 티비에 나올 거예요.
사인해줄까요?
발 사인해줘요.
푸흐, 간식 주세요. 간식 안 줄 거면 꿈도 꾸지 말아요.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지. 어떻게 저렇게 거지근성이야? 으, 정말. 으, 엄마가 때렸다. 뭐라고 안 했는데 엄마가 때렸다. 그래서 전 언제 나오나요? 그래서 저는 언제 나오는 건데요, 도대체? 나오긴 하는 건가요?
이 많은 모습 보면서 웃고 힘을 낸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 얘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오늘도 웃음과 감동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 나오긴 하는 건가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왜 오구는 왜 얘기 안 해줘?
우리 오구는 왜 얘기 안 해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오긴 개뿔.
왜 우리 왜 안
우리 오구야.
속았네, 속았어. 아주 다 속았어, 속았어.
오구야.
때려쳐! 내 얘기 안 할 때부터 알아봤었어야 했는데. 나 티비 나온다고 애들한테 다 문자해놨는데 어떻게 할 거야?
오구야, 너 잘렸나봐. 안 나와.
나오네.
시골길을 따라가다 보면 마주하게 되는 숲속의
우리 집이다.
우리 집이다!
문을 두드리자
잠시 세청하고 갈게요.
모습을 드러낸 건 어이구 리트리버 한 마리.
아구 예뻐!
그 녀석을 쫓아나온 저분이 보호자인 거야. 이 녀석 환영 인사가 좀 격하다. 아, 낯을 좀 가리나 본데. 주인분 말대로.
내 연기력 어쩔 티비.
아, 귀여워!
연기력 오지고요.
야, 교육받은 강아지 맞네.
나는 멍대 나온 강아지.
이분이 경관세를 아주 신발을
아우, 저때 엄마 쓰레빠를 아주 아작냈어야 됐었는데. 들고 튀느라 정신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아유 그냥 아유.
돌려받을 생각을 말라는 듯 아예 집 밖으로 나가버리고 주머니 문 닫고 들어가 버리셨다. 그 와중에 이게 넘어가니? 어? 아니 대체 윤석이 횡포이 언제부터였어요?
작년 칠월 달 그때 청주했어요. 팔, 구 개월. 그러니까 제가 우주
오구야.
네? 무슨 일이시죠?
우리 오구 방송 탔는데.
어차피 알아볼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럼 저 이제 자도 되나요?
자.
굿바이.
아.